아이스크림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염색을 해볼 건데요. 어, 제가 오늘은 아파서 학교를 안 갔어요. 그래서 지금 열두 시 육 분에 올리고 있는데요. 어, 이, 이, 어, 이 사람, 이게 미나인데, 미나예요. <clears throat> 미나가 지금 염색을 한 건데, 표지만. 근데 이 색을 한번 염색을 해봤어요. 저는 이렇게 미리 했어요. 보이셨죠? <clears throat> 근데 제대로 염색이 안 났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했어요. 근데 이 색을 염색은 전 했어요. 일단 포장지 두 개를 샀어요. 구성품은 아 여기에 이게 일단 이거 안 보이시니까 잘라서 제가 이 부분만 잘라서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정말 죄송해요. 단면도가 떨어져가지고. <clears throat> 이거를 자를게요. 이거, 이건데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거 색을 알려주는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열한 살이잖아요. 근데 저는 어, 이거나 이 위에 있는 것들과 이게 되게 하고 싶어요. 체리 블, 체리 루비 레드, 이거는 coral peach, orange, 샴페인 rose pink, choco brown, mocha latte brown. 제가 지금 한 거는 지금 이 색 mocha latte brown, vanilla gold, red velvet wine. <clears throat> 얘는 어 그거 ash khaki brown, 얘는 dark chocolate 컬러. <coughs> 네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네, 그 다음에 아우, 자꾸 떨어지네. <laughs> 죄송해요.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막 눌러요. 누르는 것 같은데 지금 어쨌든 누르는 거예요. 이렇게 누르는 거고, 아, 구성품들은 그냥 다 제가 한꺼번에 펌핑, 뭐지? 음, <coughs> 얘는 음, 어, 제 뭔지 모르겠어요. 산화제래요. 산화제. 이거는 산화제. 이거는 펌핑하는 거. 얘는 염모제. 얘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흔들어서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들은 <clears throat> 한번 열어볼게요. 음, 이거는 사용설명서라고 적혀있네요. 그 다음에 어, 염색. 이거는 그 염색할 때 옷이나 그런 데 묻지 말라고 이렇게 막 덮어주는 거 있잖아요. 미용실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얘는 장갑. 일회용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<coughs> 얘는 시크릿 매직 앰플. 컨디셔닝과 혼합해야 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얘는 트리트먼트 팩이래요. 이거 뭐지? <coughs> 머리 상하지 말라고 하는 것 같아요. 펌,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펌핑 넣으면서 얘기할게요. <coughs> 트리트먼트 팩, 시크릿 매직 앰플 컨디셔닝 혼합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염모제. 염모제. 아이고, 죄송해요. 펌프. 그 다음에 이거는 그거 뭐지? 산화제 펌프하는 거. 그 다음에 얘는 그거 뭐지? 설명서와 묻지 말라고 하는 거고, 이거 장갑. 네, 이렇게 후기가 끝났어요. 아, 그리고 이거 이거는 그거 색깔 말하는 거. 안 보여. 이렇게 색깔 말해. 이렇게 후기가 끝났습니다. 여러분도 염색을 한번 해보시면 되게 색이 예뻐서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